아니 이게 안 보여. 와, 엄청 이게 보이나?
저봐 저봐.
와, 막 물, 물땅구 치고.
저봐 저봐.
응.
봤지?
와, 엄청 먹는다. 아, 이럴 때 뜰채가 있어야지 확 건지는데.
그 얘들
<laughs> 아니, 이럴 때 뜰채가 있어야 확 먹이는데.
얘들도 먹여야지 이 사람들아. 니들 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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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봐.
응? 와,
우와.
세상에나.
그 잘게 부셨어야지 그를. 저봐 저봐.
엄청 먹네.
우와 대박.
먹어야지.
대 저봐 먹잖아. 저봐 인자 먹는다.
응.
그런 거 아니지. 아유, 또 물이 저렇게 엉망되니까 막 아유.
아, 쟤네들이 먹어 치우잖아.
아 이거는 먹는 건 상관없어 이거는.
아, 그리고 이거는 물 흐르는 물이라 상관없어.
그럼.
내려가는 물이라. 야, 너 이거 어떻게 꺼? 씨, 네가 꺼.
이야 대박.
요거는 다 저 고기들 다 먹으니까 상관없어.
예, 이거는 오염되는 게 아니에요.
먹고 먹는 거라.
사료 같은 거라 사료.
아, 이제 먹는데 왜 지랄이야. <laughs>
야, 니 조용히 안 해? 확 그냥 애들 밥 먹는데 시끄럽게 하고 있어 그냥.
어르신네 식사하는데, 그지?
그럼
<laughs>
지금 얘들 지금 식사하고 있는데.
걔네들도 막 눈만 마주치면 이년아 저기.